7월 29일 시니어를 위한 하루 전 뉴스 두 가지 단 60초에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. 1. 고령인구 1,000만 명 시대. 놀라운 변화. 한국의 65세 이상 인구가 처음으로 1,000만 명을 넘어 1,012만 2천 명, 전체 인구의 19.5%에 달했습니다. 젊은 세대의 경제적 부담과 사회 구조적 변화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2. 시니어 디지털 교육 활약 조연미 대표. 은퇴 이후에도 활발한 삶을 꿈꾼다면 국내 첫 시니어 플래너 조연미 대표는 시니어에게 디지털 콘텐츠 창작과 정보력 강화 교육을 제공하며 시니어 교육 허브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. 오늘 소식 어떤 부분이 가장 와 닿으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 함께 눌러주세요. 내일도 시니어 뉴스 쇼츠 단 1분의 알찬 정보 전달해드립니다.